안녕하세요. 유쾌한 김소장의 유쾌한 부동산 투자입니다. 자, 오늘은 송현동에 위치한 사 층 상가주택 매매 건물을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이곳 현장으로 나와 보았고요. 오늘 안내해드릴 매물의 특징 한 세 가지 정도 간추려 드리면요. 먼저 첫 번째 특징은요. 자, 우리 매물이 왕복 이 차선 대로변을 바로 접하고 있는 코너 건물입니다. 코너 건물이라서 자, 가시성이 아주 뛰어남을 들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특징은요. 오늘 금액적인 메리트를 들 수 있겠는데요. 자, 최근에 자, 금액 인하가 되었어요. 자, 그래서 현재 한 평당 천삼백만 원 초반대면은 본 건물을 매입하실 수 있는데요. 자, 금액적인 메리트 상당하죠. 요 근래 들어서 어, 아주 유쾌하게 또 접해보는 금액이 아닌가 싶고요. 자, 세 번째 특징은요. 이 일대가 종상향 허용 지역입니다. 자, 그 미래가치, 기대되는 미래가치까지 자, 세 가지 특징 안내해드렸고요. 자, 제 뒤쪽으로 있는 요 매물이 바로 오늘 보실 매물인데요. 저희가 지금 대로변 길 건너와 있어요. 자, 길을 건너서 안내 계속해 드릴게요. 길을 건너 건물 앞으로 도착을 했고요. 자, 오늘 일 층부터 사 층까지 깔끔한 외관이네요. 외관 쭉 둘러보시면서 입지 안내해 드릴게요. 자, 우리 건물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시면요. 대구 지하철 일 호선 송현역이죠. 한 팔에서 구 분 정도, 역세권 위치는 아니지만 방은 잘 나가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건물 위쪽으로 또 보시면요. 앞산 순환도로를 바로 접하실 수 있는데요. 한 삼십 초, 일 분 안 걸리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근으로는 송현 일 동 행정복지센터가 도보로 한 오, 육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자, 장관빌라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오늘 대로변 건물이라 대로변 상권까지 충분히 형성되어 있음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거, 건물 도로 조건 살펴보실게요. 자, 도로는 오늘 동으로 십오 미터, 왕복 이 차선 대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오늘 남으로도 팔 미터 도로를 물고 있어서 차량의 진출입은 아주 원활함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건물은 대지 면적 총 한 육십 평에 달하는 면적이고요. 일 층 상가 포함 사 층까지 총 아홉 가구의 구성으로 설계되어 있고요. 자, 건물 주차장 살펴보실게요. 주차는 공부상 면적 총 여덟 대 가능한 면적으로 설계되어 있고요. 우리 상가, 자, 측면으로 주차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 둘러보시고, 자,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층별 세대 구성을 살펴보실게요.
일 층 공동현관으로 들어와 보았고요. 일 층에서는 상가에서 쓰시는 또 화장실 또 배치되어 있고요. 자, 우리 계단을 반계단만 올라가시면은 자, 방화문이 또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이 방화문은 주차장으로 나가시는 또 통로와 연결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이 층은 현재 투룸 한 가구와 쓰리룸 두 가구의 구성이고요. 자, 이곳에도 월세가 아주 착하게 형성되어 있어서 장기 세입자분들 굉장히 많이 거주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자, 삼 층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자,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투룸 한 가구와 쓰리룸 두 가구의 구성이고요. 자, 이것도 임대 만실로 아주 운용이 잘 되고 있다고 하십니다. 오늘 층간 또 이렇게 세대 간 되게 이게 거리도 있어서 오늘 독립적인 거주까지 또 보장이 될 듯 하고요. 자, 계단실에 오늘 통창이, 통창으로 오늘 개방감 굉장히 높게 전해지는 듯 합니다. 자, 사 층으로 이동해 와봤고요. 자, 사 층에는 현재 주인 세대 한 가구와 투룸 한 가구, 두 가구의 구성이고요. 오늘은 일 층부터 상가 포함 총 아홉 가구의 구성이라고 말씀드렸죠. 현재 주인 세대는 주인 세대 주인분 거주 중이시고요. 명도는 언제든 가능하시고요. 자, 주인 세대는 남향 배치로 자, 주인 세대에서 바라보는 우리 앞산 view 굉장히 멋지다고 하십니다. 자, 옥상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옥상 공간이고요. 와, 예상했던 대로 오늘 앞산 곧 제 앞으로 쏟아져 내릴 것 같습니다. 자, view가 너무 환상적이고요. 오늘 매물의 상세 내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laughs> 지금 제가 숨이 차요. 아휴. <laughs> 자, 건축 연도는 이천팔 년도 십일월 이십일이고요. 연식이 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대지 면적은 자, 육십 평에 달하고 있고요. 육십 평에 총 아홉 가구의 구성이고요. 오늘 매매 금액은 최근에 금액이 인하가 되었습니다. 자, 팔억 원 예상하시면 되겠고요. 건물 내 주인분께서 현재 융자는 안 쓰고 계시고요. 자, 융자 부분은 더 상담 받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주인 세대 거주시 금액으로 총 보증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 그리고 이로써 인수가는 또 육억 삼천만 원. 자, 월 수입은 이백이십만 원 창출되는 건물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송현동에 위치한 사 층 상가주택 매매 건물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자, 이 건물의 최대 메리트는 딱 두 가지를 들자면은 일단 금액적인 메리트와 그리고 대로변을 접하고 있는 그 가시성, 자, 높게 살 수 있겠는데요. 자, 본 개-, 건물은 이제 매입하셔서, 어, 우리가 요 건물 내부를 세대 내부만이라도 또 올 리모델링을 진행하시면은, 자, 현재는 사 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이 창출되는 건물입니다. 자, 칠 퍼센트대, 팔 퍼센트대의 고수익률도 또 창출이 가능한 건물이 아닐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꼭 리모델링 추천 바랍니다. 본 건물 현장에 오셔서 직접 또 이 건물의 또 우수한 또 외관과 또 웅장함을 함께 맛보시길 권장해 드리겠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전화 문의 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